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에 씌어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주일 아침에 드리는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아침에 드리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가 주님께 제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자비로운 주님, 이 시간 제게 임재해 주셔서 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득 부어주시고 제 모든 길을 인도하셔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로마서 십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책 이백오십팔 쪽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귀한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읽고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절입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존중하는 믿음, 하나님을 존중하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사랑한다는 미명하에 성도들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걱정한다는 미명하에 성도들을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습니다. 걱정이 돼. 큰일 났어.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그렇게 포장을 하고 그리고는 본질은 비판하고 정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도들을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려고 할 때, 나하고 생각이 다른 것을 정죄하고 비판하려고 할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 말씀 보세요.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우리는 누구죠? 우리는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저도 화도시온교회 담임 목사지만 제가 이 교회 주인 아닙니다. 제가 저 사람이 성도가 될 거냐 되지 못할 거냐 제가 판단할 수 없습니다. 제가 저 사람을 성도로 받아들일 거냐 받아들이지 않을 거냐, 이걸 제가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 결정했죠? 하나님이 결정하셨습니다. 다른 성도들을 볼 때 그 성도의 이마에 이렇게 써 있는 걸 우리는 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받아들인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받아들인 하나님의 딸입니다. 저분을 하나님이 받아주셨지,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지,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생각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아야 합니다. 걱정도 우리가 마땅히 걱정해야 될 바 이상의 걱정을 해서는 안 되고, 판단도 우리가 마땅히 판단해야 될 것 그 이상의 판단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상의 걱정, 이상의 판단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나하고 다르다는 이유로 생각이 다르고 또 살아온 길들이 다르다는 이유로 나하고 진짜 다르네, 나하고 다르다는 이유로 그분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그분이 하나님이 받아주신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잊어버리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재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람이고, 하나님이 받아준 사람이고, 하나님이 고치고 계신 사람입니다. 지금이 완성된 모습은 아니죠. 제가 목사로 지금 완성된 모습이라면 여러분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저는 다듬어지고 있는 목사입니다. 저는 고쳐지고 있는 목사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완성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다 고쳐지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고쳐지는 과정 가운데 사 절 다시 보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바르게 서 있을 때도 있고 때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넘어져 있을 때 우리의 모습은 참 걱정이 많습니다. 넘어져 있을 때 도통 우리 안에 믿음의 모습이 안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바꾸실 때 그때 우리는 믿음으로 바르게 서 있을 때도 있지만 항상 바르게 서 있는 건 아닙니다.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혼을 하나님이 이끌어 아름다운 사람으로 고쳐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여 넘어진 성도를 정죄하고 그 다음에 비판하고 공격하지 않아야 합니다. 비판하고 공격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그 영혼을 하나님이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내가 재판장이 아니고 내가 받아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받아주신 영혼이기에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이 삼아주셨기에 하나님이 고치시고 하나님이 완성하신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는 걱정하지 말고 성도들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 절 보세요. 믿음의 길에서 서로 다른 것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오 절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이 다 부활절이지 이렇게 여기고 매일매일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하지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하나님이 모든 날이 다 똑같다면 왜 부활절을 특별히 만들고 또 성탄절을 만들고 왜 또 추수감사주일을 만들고 또, 또 맥추감사주일을 만들어? 하나님이 절기를 정하신 데에는 각각의 다 특별한 목적이 있지. 그날을 우리는 아주 특별하고 귀하게 여겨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어떤 게 옳은 겁니까? 둘 다 옳은 것입니다. 왜 둘 다 옳은 것입니까? 우리는 다 똑같아야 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지금 월드컵 경기를 하고 있는데 축구 경기에서 뛰는 선수는 한 팀에 열한 명입니다. 그 열한 명은 각각의 역할들이 다 따로 있습니다. 공격하는 역할을 하는 분이 있고 또 수비하는 역할을 하는 분이 있고 또 골키퍼 역할을 하는 분이 있고 또 중간에서 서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 공격수만 되어야 합니까? 다 골키퍼만 되어야 됩니까? 다 수비수만 되어야 합니까? 그게 아닙니다. 각각 다릅니다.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똑같은 대상에게 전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우리가 손댈 수 없는, 우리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이 아닌 특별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해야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기집촌 여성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아주 특별한 그러한 은사와 은혜가 있어야 되는 분입니다. 또 선교를 나가서 저 아프리카 밀림에 가서 선교하시는 분 똑같지 않습니다. 저희 교회 홍성진 선교사님 오셨다 가셨는데 옛날에 제가 전도사였고 청년부 회장이었잖아요. 아주 가까운 사이예요. 그런데도 벌써 세월이 많이 지나 다른 점들이 많아요. 어느 게 옳은 거고 어느 게 틀린 겁니까? 저는 아주 평범하고 일반적인 목회를 하고 있고 그분은 아주 특별한 목, 특별한 선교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서로 우리는 비슷한 처지에 있었지만 이제는 많이 다릅니다. 진짜 많이 다릅니다. 밥을 먹을 때도 다르고 차를 마실 때도 다르고 다른 게 많은데 어떤 게 옳은 거고 어떤 게 틀린 겁니까? 둘 다 맞는 겁니다. 왜 둘 다 맞는 겁니까? 선교 대상이 다릅니다. 전도 대상이 다릅니다. 저는 한국에서 귀한 성도들과 함께 목회를 하고 있고, 그분은 아마존 정글에서 거기서 정말 밑바닥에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 그분들을 대상으로 목회하고 있습니다. 똑같다면 그게 더 이상한 것이죠. 우리는 서로 다른데 왜 다르냐? 선교해야 될 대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게 더 맞느냐? 어떤 게 틀리느냐? 아닙니다. 둘 다 맞습니다. 어떻게 둘 다 맞느냐? 네, 우리가 둘 다 다 골키퍼가 돼야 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서로 감독이신 하나님께서 맡기신 선교의 대상과 선교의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린 다른 걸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육 절 보세요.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린 다 주님의 부름을 받아 각각 주를 위하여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어떤 분은 특별한 날을 중히 여기기도 하고 어떤 분은 모든 날들을 다 중히 여기기도 하는데 공통적으로 둘 다 주님을 위한 일입니다. 뭐 어떤 분은 먹는 것을 가리지 않고 먹기도 하고 어떤 분은 절제하여 특별한 것은 먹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먹느냐 먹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무엇이 옳으냐 이렇게 따질 수 없습니다. 먹는 자도 주를 위해서 먹는 거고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해서 먹지 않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억해야 되는 건 무엇입니까? 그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고치고 바꿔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교회 안에는 항상 걱정한다는 미명하에 정죄하고 비판하고 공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걱정한다는 미명 아래 하는 그 모든 행동의 뿌리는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란 사실을 망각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 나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나하고 다른 분, 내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분, 그런 모든 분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하나님이 택하셔서 아들 삼은 사람, 하나님이 택하셔서 딸 삼은 사람, 이걸 가장 기본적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걸 우리가 존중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목사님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장로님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권사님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 속장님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속회 인도자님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선교회 회장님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방 안에서 감리사님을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방 안에서 여러 역할들을 하는 분들을 존중히 여겨야 하고, 우리는 중부 연회 안에 감독님을 또, 또 총무님을 또 존중해야 합니다. 그 존중의 시작은 뭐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고쳐가고 있는 사람. 완벽한 사람은 없지요. 하나님이 고치시고 바꾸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끌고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하는 사람들이 저희들입니다. 내가 용납받기를 원한다면 나 부족하죠. 그래서 만일에 여러분들이 다 저를 심판의 눈으로, 정죄의 눈으로 다 설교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저를 째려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휴, 제가 설교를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부족한 거 다 잘 알지만 사랑해 주십니까? 용납해 주십니까? 제가 두려움 없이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설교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 똑같습니다. 내가 용납받기를 원한다면 나도 용납해야 합니다. 내가 존중받기를 원한다면 나도 존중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점, 부족한 점, 또 넘어진 부분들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일으켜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걱정한다는 미명 아래 판단하고 정죄하는 걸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끊어버리고 모든 성도들을 존중하고 모든 성도들을 용납하고 때때로 모든 성도들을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러한 존중과 연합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출발은 그를 부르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그를 부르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이들을 존중하고 모든 이들과 연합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주여, 저희는 저희의 기준으로 저희가 마치 세상의 모든 걸 다 아는 양 저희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고 평가하고 비판하고 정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큰 죄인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이제 버리기를 원하오니 완전히 버리게 하여 주셔서 교회 안에서 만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이 용납하시고 세우신 주를 위하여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인 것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성도들을 존중히 여기며 모든 성도들과 연합하게 하여 주시고 저마다의 역할들을 주여 존중하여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화도시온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시온의 가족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주여 서로 존중함으로 온전한 연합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때때로 믿음의 길에 믿음의 여정에 넘어질 때에는 기다려줄 줄 아는 그러한 인내와 주여 사랑이 풍성한 공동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잠에서 깰 때 드리는 기도 같이 드리고, 오늘 복된 주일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큰 은혜 주시도록 오늘 일부 예배, 이부 예배에, 또 오후 예배에, 우리 공동 식사에, 또 아동부 예배에 하나님이 큰 은혜 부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온 교회가 서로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참으로 한 덩어리가 되도록, 한 몸을 이루도록, 한 몸을 이루지 못하게 만드는 생각 이상의 생각, 말 이상의 말들을 하나님이 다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다 제거해 주실 수 있도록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잠에서 깰 때 드리는 기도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함께 드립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제가 침상에서 일어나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위해 이날을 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데 힘쓰며 주님 안에 영생의 길이 있음을 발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 들고 함께 주님 세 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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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님.